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얍TV의 BJ후얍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그동안 모아놨던 전설펫을 진화를 시키고 초월을 시켜서 조금 사용을 해볼 겁니다. 일단 전설펫이 무엇이나 해볼게요. 간단하게 한 번에 확인하기 위해서 인벤토리로 이동합니다. 인벤토리에서 대충 이런 식으로 전설펫이 있는데요. 요것들을 이제 육성을 만들고 초월을 한번 해볼 겁니다. 과연 육성 성장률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보고 초월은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펫관리 갑니다. 펫관리에서 일단 4성짜리 펫, 이런 팔케온들을 데리고 6성짜리 재료를 먹여줍니다. 4성짜리는 뭐니뭐니 해도 6성짜리죠. 6성짜리를 먹이면 한 번에 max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자, 일단 팔케온 육성 진화 성장률 과연 잘 나올까요? 얍. 아이쿠야 ABBB. 나쁘지 않아요. 그래요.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요. 자, 이번에는 잠깐만요. 이게 음향이 안 나온대요. 잠깐만요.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이제 나오죠. 자, 이번엔 어딨냐? 어디 있냐? 네, 오르곤 한번 진화시켜 보겠습니다. 오르곤, 네, 이렇게 해서 육성 진화, 얍, 짠, CBAB예요. 나쁘지 않아요. 네, 퍼펜님 안녕하세요. 예주님 안녕하세요. 수길님 안녕하세요. 희수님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에 다 못 드리는 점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은 프리토입니다. 프리토스, 아이고, 얘 아닌데? 프리토스는 육성이고, 네, 다음은 타미르. 우리 막 여러분들이 기대하던 타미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쓸모없는 이성펫은 그냥 먹이로 넣어줍니다. 재료로 넣어주고요. Oh my god, 이성펫으로만 했는데도 벌써 거의 6%가 올랐네요. 오케이, 이성펫으로 진화, 육성, 얍.
아이고, 타미르 좋아요. BA12예요. BA12. 일단 공격력 나쁘지 않고요. 자, 다음은 카미르 가보겠습니다. 카미르. 마찬가지로 화덱인 화속성 펫은 먹여줍니다. 1층 먹여줍니다. 85%? 자, 아까우니까 2성짜리 다 빼버리고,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카미르 진화 얍 짠. BA플 BB. 나쁘지 않아요. 이거 화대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높아야 됩니다. 공격력 잘 나왔고요. 다음은 우미르 가보겠습니다. 우미르 마찬가지로 수속성은 짜까짜까 먹여줍니다. 네, 별로 없네요, 수속성이. 자, 이렇게 해서 진화 얍 짠. SBB. 아, 좋아요. 체력 잘 나왔어요. S 나왔어요. 아, 나쁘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고요. 자, 다음은 마찬가지로 또 우미르 넣어줄게요. 제가 사전에 미리 96%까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max. 자, 얍 ABBB. 아, 얘는 좀 잘 안 나왔네요. 얘는 잘 안 나왔고요. 다음은 그래요. 다음은 예, 팔케온. 팔케온 가볼게요. 팔케온 풍대기고요. 마침 재료가 약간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진화 짠. 잘 나왔어요. A가 두 개예요. 자, 다음은요, 골드로비 가겠습니다. 골드로비. 네, 어서오세요. 예준님 왜 그러세요? 자, 90%, 93%.
자, 이렇게 해서 골드로비 진화. 기우님 어서오세요. 얍. 안녕 안녕. BDBA 나쁘지 않고요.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쭉쭉 더 해볼게요. 아직 전설펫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다시 팔케온. 팔케온 갑니다. 우리의 팔케온. 자, 이렇게 해서 진화. 얍. 알파모님 어서오세요. 수길님 어서오시고요. 아, 제가 이거 방송 촬영하면요 채팅을 잘 못 봐요. 그 점 너그럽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자, 골드로비 한 번 더 갈게요. 전설펫이 상당히 많죠. 저번에 PFM 300 기계로 조금 많이 모아놔갖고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드로비도 진화. 야, 스톤코포 팔았었고요. 이거는 최근에 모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화했고요. 와우, 전설펫 오늘 너무 많아갖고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자, 바라쿠스 갈게요. 바라쿠스, 우리의 바라쿠스. 자, 2성짜리 펫으로 냠냠 먹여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바라쿠스 진화. 후얍님 로비류 좋나요? 나중에 출석으로 얻으려고 하는데 좋다면 선택할게요. 로비류 하실 거면요, 모험 위주로 하신다면 로비류 괜찮습니다. 모험이나 부족 원정대, 네, 로비류 괜찮아요. 자, 다음은 얘는 좀 성장률이 잘 안 나왔죠. 다음은 우리의 골로스 2성짜리를 먹여서 한번 진화해볼게요. 골로스 어서오세요. 얍. 짠. 예주님, 제가 말 드리고 있잖아요. 말하고 있잖아. 자, 이번에는 뮤케온입니다. 뮤케온. 뮤케온. 얍. 짜잔. BBCC S풀이 순식간에 B로 내려갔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이번에도 골드로비. 야, 골드로비 왜 이렇게 많아? 자, 골드로비 94%고 98. 이렇게 먹여서, 아이고 까비. 네, 골드로비 진화.
골로스 초월하세요 하는데 골로스는 조금 이따 할게요. 짜잔. 오, 방어력 잘 나왔습니다. 방어력 잘 나왔고요. 다음은 어디 보자. 허브로비 가겠습니다. 우리의 허브로비. 하나, 둘, 진화. 슝. 바방. 와우, 잘 나왔어요. 에이플이랑 A 나왔습니다. 괜찮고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후야님 전설 많네요. 아, 네, 전설 좀 많습니다. PFN 기계로 좀 모았거든요. 팔라임님, 저 어제 카르미뉴 2개 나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전설을, 어이구, 헷갈리면 하고 다시 골라볼게요. 자, 다음은 다이노스. 다이노스 하나, 둘, 셋. 아이고, 부족해요. 5성짜리 하나 사용하죠. 네, 다이노스 진화, 얍. 짜잔. B 에이플 BC입니다. 아우, 아주 좋아요. 자, 계속 가겠습니다. 와우, 전설 이렇게 많아. 야, 전설도 많으니까 힘들다. 자, 고루고루. 얘는 한 마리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두 마리 넣어야 되나? 네, 이렇게 해서 고루고루 진화. 얍! 에이플, 에이플. 좋아요. Excellent 나왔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잘 나왔어요, 따봉. 자, 다음. 다음은 펫이, 내 펫이 이제 어느 정도 있는지 모르겠어. 어이구, 어이구. 자, 펫 전설 이제 없나요? 전설, 아이고, 다 진화했네요. 다 진화시켰습니다. 자, 요렇게 진화시켰고요. 이제 초월을 가봐야겠죠? 초월을 갈 거고요. 초월 가기 전에 잠깐 펫 좀 팔게요. 선택 판매. 일단 스토포코를 팔아갖고 스톤을 좀 벌어보죠. 하나, 아이고, 둘, 셋, 넷, 다섯. 자, 102만원, 102만 스톤. 그 다음에 삼성 109만 스톤. 네, 이렇게 해서 판매. 아, 나쁘지 않고요. 930만 스톤 달성했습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고요. 자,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잠깐 끊었다가 하겠습니다.